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5월 16일 월요일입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제 컴퓨터의 문제로 말씀 묵상 영상을 제작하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었는데요. 이렇게 다시 함께 말씀 묵상을 할 수 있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말씀 묵상 또 함께 나누며 또 함께 은혜 나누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주님과의 깊은 만남이 있기를 기도하고요. 또 그 만남과 교제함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그리고 그 마음과 하나 되는 우리의 삶의 모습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7장 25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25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 제가 먼저 오늘 본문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내가 아내에게 매였으냐 놓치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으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clears throat> 장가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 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 같이 하라. 이 세상의 의형은 지나감이니라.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이 좀 길죠. 생명의 삶 말씀 묵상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늘 말씀의 타이틀을 결혼과 재혼에 대한 사도적 권면이라고 잡아놓은 것을 아마 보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결혼에 대한 말씀 또 재혼에 대한 말씀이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명령보다는 사도 바울의 권면, 여기 오늘 본문 25절 마지막에 나오는 것처럼 의견으로 나누고 있는 말씀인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오늘 이 말씀을 저희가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이것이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25절 말씀이요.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사도 바울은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요. 아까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계명처럼 명령하신 말씀은 아니지만, 나의 의견이지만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좀 더 쉽게 이 말씀을 풀어보면 이런 거예요. 사도 바울은 비록 이것이 나의 의견이지만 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저 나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러한 확신 또 그러한 마음을 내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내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만남 가운데 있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지금 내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자녀에게 또 여러분들 가족들과 나누는 대화, 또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그런 성도들과 지체들과 나누는 대화 속에 우리의 마음에 과연 이러한 확신이 있습니까? 내가 지금 엄마 아빠로 너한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엄마가 아빠가 말씀을 묵상하며 또 주님과 내가 깊이 교제하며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 내가 경험하고 깨달아 알게 되는 너를 향한, 우리 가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지금 엄마가 아빠가 너랑 나누고 있는 거야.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귀한 고백인지 모릅니다. 그저 우리의 생각, 그저 우리의 관심사, 그저 세상 돌아가는 일들을 가지고 누가 더 많은 것을 알고 누가 더 똑똑하고 누가 더 많은 교육을 받았는가를 서로 견지어 보고 비교하는 그러한 대화가 아니라 성도 간의 대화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서로 알아가고 내게 허락하신 그러한 마음을, 아버지의 마음을 사랑하는 지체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것. 그래서 이것은 나의 의견일 뿐입니다. 내 생각이지만 한번 들어보면 손해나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마음을 주시고 내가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내게 주시는 이러한 마음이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셔도 손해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 여러분, 우리가 나누는 대화가 그러한 대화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자, 계속되어지는 말씀 속에서요, 사도 바울은 몇 가지를 가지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먼저 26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26절 뒷부분에 나오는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라는 그러한 주제를 가지고 권면하고 있죠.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결혼과 아니면 재혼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요, 사도 바울은 지금 현재의 그 모습, 지금 그 모습 그대로 지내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지역에 심한 기근이 그 당시 들었었거든요. 경제적으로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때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들을 놓고 봤을 때, 그런 형편들을 놓고 봤을 때, 만약에 아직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지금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또 결혼을 한 사람이라면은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이 어려운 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관계를, 그 가정을 지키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권면은요, 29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 권면은 29절에 나오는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라는 그 말씀을 가지고 이제는 마지막 때, 종말의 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가 가까이 왔으므로 이제는 정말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에 포커스를 두고 쓸데없는 그렇게 복잡하게 당신의 삶을 만들지 마시고 정말 단순한 마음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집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지금은 주님께 집중해야 될 때입니다. 지금은 무엇이 중요한가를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 알아서 그 중요한 것을 위해 우리가 살아야 할 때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세 번째 권면은 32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는요, 사도 바울이 자신의 의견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분명히 시간적인 여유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결혼을 하지 않고 독신으로 하나님 앞에 이 귀한 시간을 올려드리는 것이 더욱더 좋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33절과 34절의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네, 지금 여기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요, 여러분 다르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결혼을 하지 말아라, 그리고 결혼을 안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목회적 차원에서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적인 권면인 거예요. 결혼을 하게 되면 분명히 가정에 대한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정의 필요를 채워줘야 되는 책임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시간적으로 결혼하지 않은 사람보다 그 시간이 부족할 수 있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계속되어져가는 말씀 속에서는요, 약혼한 남자에게 주는 그러한 권면의 말씀과 또 49절과 30절에서는 과부를 향한 권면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자, 그러면 사도 바울은 지금 무엇 때문에 이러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가? 오늘 이 본문 말씀의 메시지는 과연 무엇인가? 결혼을 하라는 건가? 하지 말라는 건가? 결혼을 하는 게 좋다는 건가? 안 하는 게 좋다는 건가? 여러분, 그러한 것이 아니라요. 오늘 본문의 메시지는 크게 두 가지로 저희들이 생각하고 한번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결혼이라는 것이 그리스도인에게 필수 조건이 아님을 오늘 본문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지 마십시오가 아니라요, 결혼이 필수적인 요소가 아님을 이야기하고 계시죠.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결혼을 해야 된다, 결혼을 하면 안 된다 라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는 무엇이 더 중요한가를 늘 생각해야 합니다 라는 거죠. 결혼을 하고 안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과연 나는 집중하고 있는가? 결혼을 하였기 때문에, 부족한 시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뒤로 밀려나는 것이 아니라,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 육신의 정욕과 나의 욕심대로 마음대로 자유롭다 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경건하게 바로 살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기억해야 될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과 연결되는 두 번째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어떤 선택을 했던 그 선택에는 책임이 따른다라는 거죠. 결혼을 했다라면 그 안에서의 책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라는 거죠.
그 책임은 양쪽 모두 다의 책임입니다. 가정에 대한 책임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책임마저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결혼을 하지 않았다면 그러면 우리의 책임은 내가 정말 주님 앞에 경건한 모습으로, 순결한 모습으로 주님만을 바라보며 내게 허락하여 주신 그 시간, 내게 주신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내가 끊임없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있는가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가를 우리는 스스로 물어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권면하지요. 자신의 삶의 경험을 통해서 결혼하지 않은 것에 유익함이 있음을 그는 부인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환경, 그 관계 속에서 먼저 하나님과의 올바른 건강한 관계를 통한 가정에서나 아니면 독신으로서 하나님 앞에 늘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져 나아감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관계, 가정에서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의 책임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삶의 모든 영역을 통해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이 한 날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말씀으로 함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의 마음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커져가게 하시고 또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통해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로, 자녀들로 이 한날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